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발효식품이며 콩으로 메주를 쏘아서 발효시킨 된장을 소개할게요. 된장은 대두로 만든 한국 고유의 전통 먹거리로서 뛰어난 맛과 각종 영양성분과 효능이 풍부하답니다. 또한 된장의 성분들 중 소금은 일반 식염과는 달리 대두 성분과 발효 과정에서 새로운 형태의 소금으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 몸의 건강 증진에 크게 도움을 주는 식품이랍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발효식품인 된장은 쌀과 채소 위주의 전통 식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음식이기도 합니다. 음식의 맛은 장맛이다 라는 말이 있지요. 장에 따라 맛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의미를 뜻하는데요. 전국 백 세 이상 장수자에게 조사한 결과 거의 모든 장수자가 하루 한 끼 이상 된장국을 섭취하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된장은 곁에 두고 꼬박꼬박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한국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전통 발효식품인 된장의 칼로리는 얼마나 될까요? 된장 칼로리는 백 그램당 백구십구 칼로리입니다. 된장으로 다이어트가 가능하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데요. 된장은 콩을 발효해서 만드는 식품으로 콩의 풍부한 식물성 단백질이 발효가 되면서 펩타이드에서 다시 아미노산으로 발효가 되며 이러한 아미노산이 몸속에 들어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줌으로써 대사량을 늘려주는 역할을 하는 효자 음식이랍니다. 된장에는 여러가지 이로운 효능이 있는데요. 된장은 우리 몸속에서 중성지방 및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여 된장 속에 함유된 영양성분들 중 유산균과 효소들로 인해 장내 소화 흡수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에도 이로운 된장의 대표적인 효능은 발효식품 중에서도 항암 효과가 탁월하며 암 예방 성분으로 알려진 부분인데요. 된장에는 이라본 발효물인 제니스테인과 다이드제인을 함유하고 있어서 대장암과 유방암 그리고 전립선암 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 뿐만 아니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된장의 영양성분들 중 히스타민 그리고 류신 등의 아미노산 성분들이 혈압을 낮춰주고 혈관 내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각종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 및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고혈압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과유불급을 잊지 마세요. 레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된장의 또 다른 효능은 뇌세포의 활동을 활성화시켜주고 뇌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주며 인지능력 및 기억력 향상 등의 뇌기능 개선에 큰 도움을 준답니다. 그리고 사포닌은 과산화 지질의 형성을 억제하여 노화 및 노인성 치매 예방 및 방지에 탁월하답니다. 뿐만 아니라 다량 함유되어 있는 칼슘으로 인해 치아와 골밀도 강화에 이로운 작용을 하여 골다공증 예방 및 뼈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소플라본과 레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된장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유발될 수 있는 안면 홍조나 생리불순 그리고 우울증이나 두통 등의 여성 갱년기 증상을 예방 및 완화시키는 데 이롭습니다. 노란빛의 멜라노이딘이라는 성분은 인슐린의 분비를 원활하게 하여 당뇨 예방과 개선에 큰 도움을 주며 유리리놀산 성분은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의 피부 침착을 방지하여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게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락토바실러스가 풍부하여 바이러스나 질병으로부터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주고 백혈구의 양을 늘리는 효과가 있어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주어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이로운 작용을 한답니다. 이제 된장 먹는 법을 소개할게요. 된장을 맛있게 먹는 법은 참 다양한데요. 보통은 두부와 각종 야채를 넣고 된장찌개를 끓이기도 하고 제철 냉이를 넣어 냉이 된장국을 만들어 먹거나 고추장을 섞어 고기에 단짝인 쌈장을 만들어 먹기도 하는데요. 이외에도 새로운 된장 먹는 법이 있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된장 다이어트에 좋은 된장차 만드는 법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된장을 차로 마시면 면역력을 높이는데 아주 효과가 좋은데요. 된장을 차로 마시게 되면 풍부한 유산균과 효소들을 바로 섭취할 수 있어서 장의 소화 흡수 기능을 높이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몸의 해독 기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된장을 차로 마시기엔 염분이 많기 때문에 저염된장을 만들어 섭취하는 것이 더욱 좋으니 참고하세요. 이제 저염 된장차 만드는 법을 소개할게요. 저염 된장은 이 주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 주 안에 먹을 만큼만 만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일단 저염 된장을 이 주 정도 먹을 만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생콩가루 이 큰술을 넣어 골고루 섞어준 뒤에 바나나 한 개를 넣어주면 효과가 더욱 좋다고 하네요. 이유는 바나나 속에 함유된 펙틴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억제해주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호르몬인 렙틴 성분의 증가를 높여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후 이십사 시간 하루 동안 냉장고에 숙성한 후에 이 주 이내로 섭취하면 되는데요. 된장차 하루 섭취량은 하루에 딱 한 잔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 한 컵에 저염 된장 티스푼 한 개를 넣고 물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된장의 부작용 및 섭취 시 주의사항 소개하겠습니다. 된장은 성질이 찬 편이므로 평소에 몸이 차거나 냉하신 분들은 과다 섭취 시 설사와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렇게 찬 성질을 지닌 된장도 마늘이나 후추 그리고 고추 등 따뜻한 성질의 음식과 함께 조리하여 드시면 부작용을 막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발효식품 된장의 효능과 영양성분 그리고 칼로리 및 먹는 법과 부작용을 소개하였는데요. 매드포힐링의 또 다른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